양말 주라.
양말 주래, 빨리 주래.
양말 주라. 오빠 양말 주라. 어, 양말 내 거잖아. 양말 주라.
양말 주래, 진짜.
양말 내 거잖아. 내 양말이잖아. 어디?
울릴로.
내 양말이잖아. 이거 왜 이러나 이거? 아니 내 거잖아. 네 양말 해라. 네 양말.
내가 양말이 어딨나 내가.
뭐, 네 양말 아니잖아.
내 키네 줘, 내 키.
이, 이 빨리 줘라 이거.
빨리 주래.
뭐 그러면 빨리 줘라. 네 양말 해라. 오, 이 봐라. <laughs> 예, 땡기게 하자고. 땡기게 하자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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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주라. 네.